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사람과 물건의 이동수단으로 배를 이용하였습니다. 지금은 육지와 섬 사이에 다리가 놓여 배를 이용하지 않아도 이동할 수 있지만 과거에는 배가 없으면 왕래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배를 통한 이동의 의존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국가 간의 무역을 할 때도 바닷길을 이용하면 이동 거리가 줄어들고 대규모로 이동할 수 있어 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가 드나들며 사람과 화물을 싣고 내리거나 정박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춘 곳은 항구입니다. 대한민국처럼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는 항구가 매우 중요한 재산입니다. 좋은 항구가 되기 위한 입지 조건은 매우 까다로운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항구는 육지로 둘러싸인 바다인 만에 들어서게 되는데 그 만으로 통하는 입구의 유속이 빠르면 배가 접안하기 어렵습니다. 또 먼 바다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파도를 막을 섬이나 다른 지형의 도움이 있어야 하고 대형 선박이 쉽게 접안할 수 있게 수심이 깊고 조수 간만의 차가 적어야 합니다. 서울에 인접한 인천항과 남부지방의 목포항 등 서해안 항구보다 부산항이나 울산항 등 남해안 항구가 물동량이나 규모가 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항구 도시 12곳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한민국의 남해안과 서해안은 항구를 만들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곡과 만이 발달한 리아스식 해안은 배가 드나들기 좋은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근대 이전까지 항구는 해안의 높은 절벽 사이에 깊숙이 들어간 좁은 만이나 하천과 같은 자연 조건을 이용하였습니다. 하지만 배의 크기가 점차 커지고 해상 무역이 번성하면서 새로운 방법으로 거대한 항구 도시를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연적 조건이 좋지 않아도 바다에 돌을 쌓아 제방을 만들고 대형 철선이 드나들 수 있는 수심이 깊은 지역에 인공항구를 건설하였습니다. 자연적인 조건이 갇혀 있으면서 인공항구를 건설하기 가장 좋은 조건을 가진 도시가 바로 대한민국 제1의 항구도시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광역시에 위치한 부산항은 대한민국 최대의 무역항입니다. 1876년 부산포라는 이름으로 개항하였으며 근대항으로 가장 먼저 개항을 한 곳입니다. 대한민국 무역 규모 및 물동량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항구입니다. 2014년과 2018년 기준으로 전세계 5위 규모의 항구입니다. 아시아에서 홍콩항보다 더 큰 규모이며 싱가포르항보다는 조금 작은 항구입니다. 2020년 기준 국내 총 해상 수출입 화물의 57%, 컨테이너 화물의 75%, 전국 수산물 유통량의 34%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물동량은 2200만 TEU를 넘게 기록해 국내에서 독보적인 1위이며 2위 인천항, 3위 광양항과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관문인 인천항은 서해안 제1의 무역항, 대한민국 제2의 항구도시입니다. 조선 초기 제물포로 불리던 군사적 요충지였으며 1883년 제물포 조약에 의해 부산항과 원산항에 이어 개항된 이후 항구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인천항은 수심이 얕고 조수 간만의 차이가 큰 서해안에 위치해 있어 큰 배가 접안하기 어려운 지리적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월미도와 소월미도 사이 관문식 독을 만들어 5만 톤급 규모의 대형 철선이 정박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인천항은 중국 황해 연안의 개방도시인 다롄, 텐진 등과 불과 300km 거리에 있어 한중 교류의 전진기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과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어 수도권의 관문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제3의 항구도시는 바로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항은 선사시대부터 울산에서 생산된 철을 삼한, 중국, 일본으로 수출하던 전통 있는 항구입니다. 신라시대에는 신라의 주 무역항이자 수군의 중심지였습니다. 울산항은 동해와 접해 있지만 태화강 하류에 위치한 하항에 해당합니다. 하항은 수량이 많이 넓은 강에 위치한 항구로 울산은 수량이 많은 태화강이 동해바다를 향해 흘러들어가 항구가 발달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울산광역시는 1962년 공업특구로 결정되면서 많은 기업의 공장이 들어서고 자동차, 조선, 정유산업이 크게 발달하였습니다. 울산에서 생산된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제품 등 많은 화물은 울산항에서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해안선이 단조로운 동해에서 울산광역시 다음으로 큰 항구도시, 바로 포항시입니다. 포항항은 단조로운 동해안의 끝자락에 위치한 꼬리 모양을 가진 영일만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항항은 과거부터 경상북도에서 어획량이 가장 많은 항구도시였으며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어획량을 자랑합니다. 1966년부터 포항제철이 조성되면서 철강산업을 기반으로 경상북도 최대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포항항은 국내에서 최초로 10만 톤급의 대형 선박이 접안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춘 항구입니다. 주로 철광석, 철강 등을 수입 수출합니다. 과거 태평양의 여러 나라와 교류하며 해상무역 왕국으로 이름을 날렸던 제주시에는 제주도의 주요 관문 역할을 하는 제주항이 있습니다. 제주항은 1927년 7월에 개항하였으며 섬의 북쪽에 위치해 무역, 물류, 여객 수송 역할을 전담하는 항구입니다. 제주도로 출입하는 물동량의 약 70%를 담당합니다. 제주항은 14만 톤급 미만 크루즈선 한 척과 8.5만 톤급 이하 선박 한 척이 접안 가능합니다. 제주도 천혜의 자연경관과 아시아 크루즈 기항에 최적화된 지리적 이점으로 많은 크루즈선과 관광객이 방문하는 항구입니다. 다음은 부산항 다음으로 큰 제2의 수산항이 있는 전라남도 여수시입니다. 여수항은 조선시대에는 전라 좌수영이 설치된 군사항이었으며 1923년 일본이 군사 목적으로 개항하였습니다.
여수항은 천혜의 자연 조건을 갖춘 항구 도시로 방파제 건설 없이도 큰 배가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지역입니다. 여수 앞바다는 유인도와 무인도를 합해 약 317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빼어난 경관을 자랑합니다. 돌산공원, 여수 해상 케이블카 등 관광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관광객이 가장 많은 항구 도시입니다. 여수항과 함께 전라남도 대표 항구인 광양항은 여수공단, 광양제철소에서 생산된 물자를 수출하는 무역항입니다. 광양항은 하루 평균 118척이 입출항하며 연간 2억 톤 이상의 물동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2009년 기준으로는 일반 화물 물동량은 부산항에 이은 전국 2위 규모의 항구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군산포진으로 불리는 조운의 중심지였던 군산항은 청일전쟁 이후 1899년에 개항하였고, 개항 이후 한국의 최대 곡창지대인 호남평야의 곡물을 일본에 수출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군산항은 총 7개의 부두를 갖추고 있으며 연간 9,230여 척의 선박이 입출항합니다. 주요 수출품은 군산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과 선박입니다. 군산시와 함께 대한민국이 조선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시발점이 된 도시가 바로 거제시입니다. 거제시 옥포항은 바다가 육지 깊숙이 들어간 만지형으로 바람이 적고 수심이 깊어 대형 선박을 건조하기 좋은 해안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우조선소가 처음으로 옥포항에 조선소를 건립하고 1974년에는 거제 신현읍에 삼성중공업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후 거제시는 중소형 조선소가 밀집되고 원가 절감 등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현재까지 조선업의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항구 도시 통영시입니다. 통영시는 조선시대 해군 본부라고 할 수 있는 삼도수군 통제영이 있던 도시입니다. 통영이란 지역명도 삼도수군 통제영의 줄임말입니다. 현재 통영시는 남해안 수산업의 중심지입니다. 통영해역은 FDA에서 인정한 청정해역으로 어종이 풍부하고 양식업이 발달한 수산자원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통영에서 생산되는 굴은 전국 굴 생산량의 70%를 차지합니다. 이외에도 복어, 고등어, 가리비 등 다양한 수산물을 생산합니다. 다음은 강원특별자치도 최대의 무역항구인 동해항입니다. 동해항은 1979년 천연항이 아닌 인공항만으로 개발되었으며 삼척, 제천 등에서 생산되는 시멘트, 유연탄, 석회석을 국내외로 수송하고 있습니다. 동해시 배후 산업단지와 고속도로를 연계해 동북아 물류 거점 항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에는 동해항과 함께 시멘트 수출 목적으로 만든 삼척항도 있습니다. 1915년 최초로 방파제를 축조하면서 대규모 항만시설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5,000톤급 2척을 포함한 총 5척의 선박이 동시에 접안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 위치한 대표적인 항구 도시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한민국 항구 도시들을 보면 바다와 인접하다고 해서 무조건 항구 도시로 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는 부산광역시가 이 모든 조건에 맞는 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광역시는 해상무역에 의존하는 항구 도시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해상무역에 크게 의존한 나머지 다양한 산업을 개발하지 못했고 무역 수출국의 변화로 지리적 위치의 한계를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항구도시는 경제를 다각화하고 단일 부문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 항구도시는 관광, 금융, 기술 등 다른 부문의 개발에 중점을 두어 해상 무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 나가야 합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